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순영티비의 정순영입니다. 여기는 광주시의회 삼 층의 기자실인데요. 어, 전직 광주시 의원들, 지방의원 백십이 명이 이재명 후보 지지선언이 있어서 왔습니다. 함께 하시겠습니다. 오월정신 헌법 전문 수록 전 광주광역시 지방의원 백십이 명 이재명 후보 지지선언입니다.
자, 오늘 저 선언문 낭독은 조영표 전 광주광역시 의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어, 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 어, 지지선언 음, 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언문 낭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 지지선언문. 대한민국은 지금 거대한 전환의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민생은 무너지고 민주주의는 후퇴하고 공동체의 신뢰는 날로 무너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참담한 현실을 더 이상 외면할 수 없습니다. 광주 시민의 선택을 받아 시의원과 구의원으로 봉사했던 저희는 이제 다시 광주 시민과 국민 앞에 책임있는 선택을 선언하고자 합니다. 저희는 오늘 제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에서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를 지지할 것을 엄숙히 밝힙니다. 이재명 후보는 위기의 시대를 돌파할 수 있는 유능한 리더입니다. 성남시장, 경기도지사, 국회의원을 거치며 공약이 아닌 실천으로, 말이 아닌 성과로 정치의 본령을 증명해 왔습니다. 그는 강한 추진력과 명확한 현실 인식으로 무너진 민생을 다시 일으키고 후퇴한 민주주의를 다시 바로 세울 준비가 된 유일한 후보입니다. 우리는 기억합니다. 국가폭력과 불평등에 맞서 싸워온 광주의 정신을, 그리고 시민과 함께 호흡하며 지역을 위해 헌신했던 우리의 지난 시간들을 이제 그 정신과 경험을 다시 행동으로 이어갈 때입니다. 오늘 이 선언은 단순한 지지를 넘어 광주 시민에게 받은 소명을 되새기고 실천하려는 다짐입니다. 전직 광주광역시 지방의원으로서 정당과 세대를 넘어 이재명 후보와 함께 민생과 민주주의의 회복에 앞장설 것을 선언합니다. 하나, 우리는 이재명 후보와 함께 무너진 민생을 다시 세우겠습니다. 하나, 우리는 이재명 후보와 함께 후퇴한 민주주의를 다시 바로 세우겠습니다. 하나, 우리는 이재명 후보와 함께 광주의 가치와 정신을 중앙정치의 중심으로 당당히 세우겠습니다. 우리는 다시 국민 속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재명의 승리, 민생의 방전, 민주주의의 회복을 위해 모든 힘을 다하겠습니다. 그것이 저희에게 광주 시민이 맡겨주신 소명을 다하는 길이라 믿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구일 전직 광주광역시 지방의원 일동.
예, 수고하셨습니다. 어, 이재명 후보께서 반드시 대통령이 돼서 다시 대한민국이 이 희망을 품고 모든 국민들의 꿈을 이루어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상으로 이 행사를 마치고 저희들 부제창 한번 하고 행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은 하면 여러분들은 이재명, 이재명 세 번 하시고 마지막 파이팅입니다. 자, 연습 한번 하겠습니다. 지금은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파이팅! 자, 제대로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파이팅! 감사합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 지지선언문, 전직 광주광역시 지방의원. 대한민국은 지금 거대한 전환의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인생은, 민생은 무너지고 민주주의는 후퇴하고 공동체의 신뢰는 날로 무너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참담한 현실을 더 이상 외면할 수 없습니다. 광주 시민의 선택을 받아 시의원과 구의원으로 봉사했던 저희는 이제 다시 광주 시민의 국민 앞에 책임 있는 선택을 선언하고자 합니다. 저희는 오늘 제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에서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를 지지할 것을 엄숙히 밝힙니다. 이재명 후보는 위기의 시대를 돌파할 수 있는 유능한 리더입니다. 성남시장, 경기도지사, 국회의원을 거치며 공약이 아닌 실천으로, 말이 아닌 성과로 정치의 본령을 증명해왔습니다. 그는 강한 추진력과 명확한 현실, 현실 인식으로 무너진 민생을 다시 일으키고 후퇴한 민주주의를 다시 바로 세울 준비가 된 유일한 후보입니다. 우리는 기억합니다. 국가폭력과 불평등 맞서, 어, 싸워온 광주의 정신을, 그리고 시민과 함께 호흡하며 지역을 위해 헌신해 왔던 우리의 지난 시간들을 이제 그 정신과 경험을 다시 행동으로 이어갈 때입니다. 오늘 이 선언은 단순한 지지를 넘어 광주 시민에게 받은 소명을 되새기고 실천하려는 하려는 다짐입니다.
전직 광주광역시 지방의원으로서 정당과 세대를 넘어 어, 이재명 후보와 함께 민생과 민주주의의 회복에 앞장설 것을 선언합니다. 하나, 우리는 이재명 후보와 함께 무너진 민생을 다시 세우겠습니다. 하나, 우리는 이재명 후보의 함께 후퇴한 민주주의를 다시 바로 세우겠습니다. 하나, 우리는 이재명 후보와 함께 광주의 가치와 정신을 중앙정치의 중심으로 당당히 세우겠습니다. 우리는 다시 국민 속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재명의 승리, 민생의 반전, 민주주의 회복을 위해 모든 힘을 다하겠습니다. 그것이 저희에게 광주 시민이 맡겨주신 소명을 다하는 길이라 믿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구일 전직 광주광역시 지방의원 일동.